안녕하세요, 연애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인끼리 손잡으면 좋은 이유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연인이 되면 자주 하는 스킨십 중 하나는 바로 손을 잡는 것입니다. 손을 잡으며 걷기도 하고 손을 잡으며 드라이브하기도 하는 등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자주 잡게 되는데요. 연인끼리 손을 잡으면 좋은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유를 알던 모르던 사랑하는 사람과 손을 잡으면 좋으면 마냥 좋지만 그래도 객관적인 사실을 알게 되면 더욱 좋지 않을까 싶어 오늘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연인끼리 손잡으면 좋은 이유 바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트레스 완화. 다들 아시겠지만 연인끼리 손을 잡으면 스트레스가 완화됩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나오는 호르몬이 코르티솔인데 이 호르몬을 손잡을 때 감소시켜준다고 해요. 단, 사랑하는 사람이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손을 잡을 때 이야기입니다. 싫어하는 사람과 손을 잡으면 코르티솔은 더욱 분비되어 2. 옥시토신 증가. 스트레스 받을 때 생겨나는 호르몬처럼 연인끼리 사랑할 때 나타나는 호르몬이 있는데요. 바로 옥시토신입니다. 이 옥시토신은 서로 사랑하는 감정을 북돋아주는데요. 손을 잡을 때 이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생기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는 감정을 더욱 느낄 수 있게 된다고 해요. 3. 코르티솔 감소. 나이가 점점 먹어갈수록 피부가 노화되죠? 이 노화되게 만드는 호르몬이 바로 코르티솔 호르몬인데 손을 잡게 되면 노화를 부르는 이 코르티솔 호르몬이 점점 감소되어 피부가 좋아진다고 해요. 여자들이 반드시 남자친구와 손을 잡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키읔키읔. 4. 안도감과 유대감을 높여줌. 마지막으로 서로 손을 잡을 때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껴 상대방과의 유대감과 안도감을 느끼게 만들어준답니다. 이는 긴장되어 있는 근육이 이완되기 때문인데요. 손을 잡게 되면 몸의 근육도 이완되어 편안함과 동시에 안정감을 느끼게 된다 해요. 연인끼리 서로 싸우거나 서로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온다면 말없이 손을 잡아줄 때 화가 풀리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죠. 오늘 이렇게 연인끼리 손을 잡으면 좋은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연인과 손을 많이 많이 잡아 행복한 감정을 느끼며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히읗히읗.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다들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